작년 초겨울에 이제 그 야자수를 겨울 월동 준비를 다 했었습니다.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세 종류의 야자수를 심었는데, 코코스 야자수, 그리고 카나리아, 워싱턴 야자수, 이제 세 종류를 심었는데, 인터넷에서 이제 그 추위에 몇 도씨까지 견디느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정보도 많이 파악했지만은, 실제 내가 이제 심었을 때 겨울에 그 얼어 죽으면 망하는 거 아닙니까? 일단은 코코스가 이제 제일 추위에 강하다고 해서 좀 걱정을 안 했고, 그리고 이제 카나리아 야자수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 한 나무에 상당히 이제 고가의 나무기 때문에 걱정을 하고, 저 위에까지 이제 실제 저 위에 거의 뭐 한 4m 정도 된 데까지 저희가 이제 그 월동을 이렇게 부직포를 감았습니다. 이제 이거 풀어보면 안에 이제 어떻게 됐는지 <laughs> 많이 궁금한데, 올겨울에 이제 그 온도 변화를 거의 다 봤으니까 올겨울에 이제 월동 준비할 때는 이 코코스 야자수는 월동 준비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보니까 이 상태로 겨울을 지냈는데 잎이 이제 그 다 이제 얼어 죽지 않고 살아 있는 걸 보면 코코스는 올겨울에는 월동 준비를 안 하랍니다. 안 하고, 이제 카나리아 야자수는 추위에 굉장히 약한 것 같아요. 워싱턴하고 카나리아 야자수는 좀 추위에 약한 것 같아서 월동 준비를 해야 되는데, 올 겨울에도 요만큼만 이제 올릴 건지 이제 더 올릴 건지 요걸 한번 풀어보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. 안에 이제 파랗게 다 살아있는지.
이거 언제 해놓으셨는데요?
작년 12월 말쯤에 했습니다. 12월 말쯤에.
오, 잎이 그대로 살아있네요.
이게 잘 된 것 같아요. 작년에 요거 월동 준비하기 전에 요걸 이제 잎을 갖다 이렇게 이게 오므라서 묶으려 하니까 가지가 많아 가지고 가지를 좀 많이 쳤더니, 이거는 이제 올겨울에는 월동 준비를 안 해도 되는 게 코코스 야자수. 코코스 야자수는 영하 한, 올해 남해에서 가장 추웠을 때가 영하 한 9도, 8도 정도 내려갔었는데, 이걸 안 해도 지금 다른데 야자수 심어 놓은 거 보니까 이 코코스는 아무 이상이 없더라고. 올겨울에는 저희 코코스 야자수는 이 월동 준비를 안 하려고 합니다. 이제 저기 카나리아 야자수하고 워싱턴 야자수는 월동 준비가 꼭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이거는 할 필요 없어요. 이게 안 했더라면 요 가지를 많이 안 치고 많이 살아 있을 건데, <laughs> 이 군대 보내려고 이 스부처로 이게 가지치기를 많이 했어. 같은 요 코코스인데 요 종류하고 저거하고는 종류가 살짝 좀 달라요. 이거는 무슨 이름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같은 코코스면서도 살짝 잎이 좀 어세고 저거는 좀 부드럽고, 그 차이가 종류의 차이인지 뭐 땅에 척박해 가지고 이렇게 된 건지 그걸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. 자, 밑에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워싱턴 야자수. 요걸 열었을 때 잎이 어떻게 되어 있었을까 제일 궁금합니다. 이게 이제 워싱턴 야자수가 나는 그 추위에 가장 약하다고 생각을 한 나무라서 위에까지 완전히 다 덮었거든요. 보시다시피 위에까지 완전히 밀봉해 가지고 덮어놨는데, 진짜 우리가 고생한 것만큼 보람이 있을란가 <laughs> 그냥 헛일을 한 긴가 <laughs> 한번 봅시다. 다른 사람들은 그 워싱턴을 월동 준비를 아예 안 한 사람도 있어요. 월동 준비를 완벽하게 한다고 했는데 이게 완벽하게 한 게 잘못된 건지 <laughs> 보람이 있는 건지 내가 한번 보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개봉 박두, 예, 개봉해 보겠습니다. 요걸 보십시오. 요걸 이제 그 바느질 하듯이 이걸 다 집었다고요. 바느질 하듯이 보통 공을 들인 게 아닙니다, 이게 지금. 자, 워싱턴 야자수의 가장 그 취약한 목 부분, 사람으로 치면 이 목 부분입니다. 몸통하고 잎하고 벌어지는 요 그 생명줄이 붙어 있는 목숨이 붙어 있는 목입니다. 목. 사람으로 치면 여기가 파랗게 되어 있습니다. 성공한 것 같지 않습니까? <laughs> 성공한 것 같는데 푸른 빛이 있다. 자, 이만큼만 내가 보여줄게. <laughs> 자, 이만큼만.
다른 데 갔는데 겨울에 이 사람들이 영하 뭐 8도 9도 떨어질 때 아예 보호제를 안 입혀가지고 지금 다 녹았거든. 완전히 잎이 이런 식으로 완전 누렇게 서리 맞아 가지고 잎이 얼어 가지고 이렇게 된 데가 많아요. 나는 수고의 대가를 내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요만큼만 보여주겠습니다. 예. <laughs> 성공한 것 같습니다. 내가 볼 때는. 그 야자수 월동 준비한 것을 이제 다 걷어내고 봄맞이 준비가 이제 끝났습니다. 보니까 워싱턴은 확실히 추위에 약하고 카나리아도 약하고 코코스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올 들꽃 호수 마을에 이제 나머지 야자수는 코코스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